안녕하세요. 기원아씨입니다. 오늘은 열두 띠 중, 어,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 원숭이띠 삼십사 세 임신생 이분들은 자신감이 없어요. 도전 정신도 약하기 때문에 당차게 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하는 일에 망설임이 많고 고민이 많아요. 내가 이 일을 해도 되나? 이 일을 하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 소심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항상 하던 일에 고민, 소심 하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와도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도 하는 일도 단순한 일을 좋아해요. 한 가지 도전성도 없고, 어, 한 가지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일 추구하고, 그리고 또 연애도 내가 과연 이 사람을 만나서 잘 될까 못 될까 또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에 조금 소, 많이 소심해요. 삼십사 세 임신생분들은. 그래서, 음, 타고난 성격, 성격이 조금 소심한 편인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면 조금 좋은 기회도 놓치고 인연, 인연법도 놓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당찬 마음으로, 어, 사람들 만나고 내가 어떤 일에 선택에 처했을 때 씩씩하게 조금 결정을 잘 내렸으면 합니다. 그리고 사십육 세 경신생 분들은, 어, 사업가 기질이 많아요. 그리고 그릇이 커요. 이런 분들은 약간 군인 같은 기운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정치적으로 나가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사업해도 이제 내가 리더가 돼야 되고 리더십도 강하고 이제 모든, 어, 사람들을 리더해서 데리고 다녀서 어떻게 이 사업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 많아요. 주변에 이분들을 보호해주는 사람이 많거든요. 어, 보호해주다 보니 내가 그 사, 그분들을 리더하니까 나를 보호해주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사업가나 조금 더 큰 높은 데서, 어, 하, 하면 뭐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조금 높은 데서 큰 물에서 놀았으면 이분들은 좀 더 크게 발전하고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팔 세 무신생들은 주장은 또렷해요. 기도 세고 아니면 아니다, 어, 맞으면 맞다. 그리고 내 감정 표현이 엄청, 어, 또렷해요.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이런 마음이 많아요.
오십팔 세 분들은. 그래서, 어, 초반에는 이제 초반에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때 좀 고생을 많이 했다고 봐요. 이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자수성가해서 이제 기반을 어느 정도 맞춰놨으니 이제 지금은 좀 무난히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오십팔 세 분들은 주, 주장이 또렷하고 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와도, 어, 귀가 얇지가 않아서 잘 넘어 안 가요. 그래서 이런 분들하고 결혼을 해서 산다면은, 어, 상대방이 더 편하고, 어, 자손들도 더, 어, 훌륭하고 똑똑한 자손들이 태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칠십 세 병신생 분들은, 어, 부지런해요. 지금도 칠십 세지만은 움직임이 많이 보여서 뭐라고 해도 내가 나가서 일을 해도 할 수 있다. 어, 나는 건강하다. 어, 활동적이고, 어, 주변 동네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활동적이고, 어, 상대방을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도 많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음, 부지런하다 보니까 어려운 사람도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히 나한테 돌아오는 인덕이라든지 이제 소소한 베품이라든지, 어, 칠십 세 병신생 분들은 그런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십 세지만 그래도 많이 움직이고 건강하면서 주변 사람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이제 더 즐겁고 행복한 노후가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운을, 어, 뿜어서 많은 사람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그나마 하나라도 도움이 되는 말이 있었으면 저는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행복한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